들어가면 돼. 너 들어가, 들어가. 아, 예? 갈게.
아, 있어! 이게 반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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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시겁해서.
진경이 데리고 와.
아니 사람을 이렇게 묶어놓고 밖에 나가면 어떡해. 진짜 도라이야 진짜 얘.
이분 들어갔잖아. 저 손만 넣으면 돼. 저 안에 있어, 종이가. 아, 얘 내가 왜 또 해, 이거를. 빨리 해, 너.
형, 나 사랑하잖아요.
야, 알았다.
나 사랑하잖아요.
아.
장우야!
뭐야, 또 나.